또 얼마 전에 미국의 굉장히 영향력 있는 매거진 포브스에서 12월 가장 기대되는 한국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작품으로 커넥트를 꼽았습니다. 와우! 알고 있었어요, 혜인 씨?
예, 저도 들었는데 이게 이제 미이케 다카시 감독님과 디즈니의 힘이지 않나. 예.
또 이렇게 겸손하게 얘기를 해주셨고, 경표 씨 전에 들었어요, 그 소식?
저는 지금 처음 들었는데 디즈니 플러스와 감독님과 정해인의 힘이지 않나.
와! 와! 혜준 씨!
네, 저도 오늘 처음 들었는데 아무래도 디즈니 플러스와 감독님과 또 제가 오빠들의 덕을 많이 보지 않았나.
네. 와! 감독님!
俺も初めて聞きました、本当に。ただ多分俺以外の力でそうなったと思います。
아, 뭐 저도 처음 들었고요. 저 외 다른 분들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훈훈하네요.
정말 훈훈하네요. 정말 따뜻하네요.